일 대 십칠. 네, 일 대 십칠. 제가 저 혼자 능력을 갖고요. 시청자분들은 네, 능력이 없습니다. 그 대신 열일곱 명이서 저를 죽이시면 돼요. 근데 그렇게 끝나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죽고 난 다음에 시청자분들끼리 싸워서 최후의 일 위는 제가 퀵뷰 한 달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퀵뷰 한 달짜리 드리, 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이제부터 룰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광물 캘 때는 상관없지만 광물 캐는 시간은 사십 분, 사십 분 드리고요. 사십 분 뒤에는 뭐 죽이시거나 뭐, 뭐 죽이시거나 뭐 상관없어요. 여러분들끼리 싸우셔도 됩니다. 네, 상관없고요. 그 대신 광물 캐는 시간 사십 분 동안은 죽이시면 안 돼요. 사십 분 동안 뭐 킬이 나왔다. 가만 좀 계세요. 가만 좀 계세요. 시끄러워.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사, 사십 분이 지나면 네, 마음껏 죽이셔도 됩니다. 그 대신 광물 캐는, 광물 캐는 시간에는 네, 죽이시면 두, 두 분 다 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전쟁 시간, 그러니까 싸움 시간에는 네, 냄주 사용 금지고요. 죽으면 끝. 네, 죽으면 끝입니다. 그냥 자동 밴이기 때문에 뭐 자연사로 죽, 죽어도 밴이, 밴입니다. 네, 자동 밴이고요. 네, 여우 무빙 쓰면 안 됩니다. 네, 여우 무빙은 제가 못 쓰기 때문에 쓰면 안 돼요. 네, 하루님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하고요. 네, 그, 그 점만 좀 숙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능력을 지금 보여드릴 건데, 비숍입니다. 네, 비숍. 네, 축복을 걸거나 저주를 거는 네, 스킬이고요. 일단은 네, 이렇게 설명이 됐고요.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십니까? 지금 오, 십, 십오, 여, 한 명 어디 갔지? 나가셨나 보네. 오케이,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코아님, 고고. 네, 오십사 분까지 광물 캐시면 돼요. 오십사 분까지. 이거는 스피드야. 아, 왜 이래? 내 자리야. 오. 빨리 캐야 돼. 이거는 땅굴을, 땅굴을 먼저 들어가서 다이아를 최대한 빨리. 그리고 나는 이제 능력을 쓰기 위해서는 철개하고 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금괴 빨리 구해야 돼요.
능력은 비숍입니다. B랭크고요. 저한테 철괴 들고 저한테 오른쪽 클릭하면 그 축복이 걸립니다. 저한테. 그리고 왼쪽을 클릭하면 상대한테 가니까 왼쪽은 안 클릭할게요. 오케이. 여기가 어디지? 근데 저주가 어떻게, 오. 저주가 어떤 게 걸리는 거지? 버프는 어떤 게 걸리는 거고? 네, 상대한테는 저주가 걸려요. 네, 저주를 거는 건 금괴로 거는 거야. 근데 왜 이렇게 돌곡괭이가 느려진 것 같지? 그리고 그게 좀 막 쓸 수 없는 게 스킬이 그게 쿨타임이 공유가 돼서 삼십 초거든요. 쿨타임이 공유가 된다는 게 그 축복을 걸, 걸어도 삼십 초고 다음 스킬, 그러니까 저주를 못 걸어. 축복을 한번 쓰면 저주를 못 걸어. 어, 이거 어렵다. 삼 번. 저는 횃불은 삼 번에 놓기 때문에. 나는 비, 그 뭐야, 처음에 나왔던 능력이 비숍이 아니라 그거였거든요. 눈덩이 던지면은 상대한테 텔포되는 거. 그게 뭐지? 뭐라 그랬는데 그거? 아, 미나토. 어, 미나토. 난 다이아가 급해. 어? 던전? 그렇다면 상자가 있을 텐데? 상자가 없을 리가 있나? 어? 없네? 야, 상자가 없어! 떠! 어, 낙댐도 없네? 아, 상자가 왜 없대? 없을 수도 있나요? 상자가? 이거 용암 빠지면 죽나? 또! 다행히 초암 무적이 있네요.
어, 금이다! 오케이. 일단 금개. 왜 안 캐줘? 아, 아, 철, 철, 철. 맞아, 철곡갱이, 철곡갱이. 마음이 급했어. 돌이 없네. 돌을 너무 안 캤네. 화로도 못 말, 못, 못 만들 정도로 그, 돌을 안 캤어. 돌 좀 캐자. 됐어. 만들고. 헉? 야, 석탄도 없어. 이런. 아, 다 캘걸. 일단 넣어놓고. 어, 저 누구 온다. 씨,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씨. 누구야? 아, 뭐 캐러 못 가겠네. 그래서 뭐하지? 됐어. 철곡갱이 빨리빨리. 금방 캐면 돼. 오케이. 그 금괴만 있으면 돼. 어, 좌표 가려야겠다. 좌표 보고 오는 건가? 그럴 시간이 없을 텐데. 좌표 보고 나를 찾을 그럴 시간이 없을 텐데. 다이아가 이런 데 많거든요. 근데 막 날 찾아올, 찾아오면 손해 아닌가? 손해? 다이아를 그, 그 시간에 다이아를 캐야지. 근데 이게 용암 안에 다이아가 있어도 다이아가 타지 않아? 캐면은? 아, 마고 캐라고. 지금 초반무적 있어요. 초반무적. 광물 캐는 시간 동안은 무적이라서. 어, 금이 또 있네요.
근데 내가 능력자, 내가 싸우는 거는 좀 오랜만이거든? 잘 할 수 있을, 있을라나 모르겠네. 이쪽으로. 이쪽에 왠지 다이아 냄새가 난다. 금도 좀 캐주고. 보일 것 같은데, 이거. 없네? 아, 이거 이러면 손해인데? 스마트 무빙은 가능해요. 근데 여우 무빙은 안 돼요. <laughs> 제가 못해서. 아, 매니저 한 명 다 달라고? 스톤님 한, 한번 해보실래요? 제가 오늘 아까, 아까부터 봤거든요, 스톤님은. 한번 해보세요. 잘하시는 것 같은데. 아, 싫으시면은 제가 빼드릴게요. 예. 말씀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 손해다, 이거. 뭐, 있는 건 없고, 물만 있네? 어, 이거 뭐야. 누가 막았네? 언 놈이지? 이거 다이아 그냥 버릴 수 있겠는데, 이거? 아주 집중하고 있구만. 그래, 그래. 이거 어디지, 여기? 십일, 와이 십일. 옆에서 봐야겠다. 지도새도 모르게. 어?
어? 눈치가 빠르신 분이네. 눈치가 빠르셔. 아, 아쉽다. 뒤통수를 딱 이제 딱 다이아 캤을 때 딱 은근슬쩍 딱 흡수를 했어야 되는데. 다이아를, 다이아를 캐야 되네요. 금이 필요한 게 아닌데 이제 금, 금은 충분한데. 저 능력은 비숍입니다. 비숍. 버프를 걸거나 디버프를 거는. 아, 다이아를 빨리 캐야 되는데. 내가 꼭 이런 거 할 때는 다이아가 더럽게 안 나와요. 그리고 뭐 이상한 뭐 모드 같은 거 하면은 다이아가 잘 나와. 꼭 필요 없을 때 잘 나오지. 어? 물소리가 난다. 아, 금, 금이 너무 잘 나오네. 아, 어차피 인챈트는 못해. 인챈트까지는 못할 것 같아. 어, 이거 저 안 되겠다. 이거 왠지 분위기상 내가 왠지 철 세트를 입어야 될 것 같아. 이건 철 세트야. 성현자님 한 개 서포터 감사합니다. 어, 추잉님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철, 철. 어이구. 왜 아무도 안 온 것 같아.
근데 근처에 다 애들이 있어. 그렇게 애들이 많은 게 아닌데 왜 이렇게 많이 있지? 많이 있지? 크런키 초콜릿님 한 개로 팽가기 감사합니다. 다 근처에 다 있지 애들이? 아, 금, 금만 캐면 이게 안 될 텐데. 금이, 금이 너무 많은데? 옴므님 남고인데 러브레터 옴 어떻게 함? 이 자식? 그것도 나쁘지 않, 않, 않을 거야. 여자가, 여자가 그렇게 여자한테 인기가 없으면 남자, 남자한테 눈을 돌려보는 게. 어? 또 꼬여야 되네. 어허. 곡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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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괭이. 석탄이 너무 부족하다. 좋아, 좋아. 아, 이거 자꾸 옆에 있어. 이거 멀리 못 가겠는데? 내 금하고 철을 뿌려갈 것 같아. 근데 동성연애가 나쁜 건 아닌데, 그 시선이지, 시선. 보는 시선 차이지. 이거 버프가 뭐 걸리는지 한번 볼까요? 신속, 성급함, 점프 강화, 재생, 저항, 수중호흡. 야, 다 걸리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저 이거, 이거를 벌써 하면 안 되는데? 어, 가까워지고 있어. 누구야?
누구지? 어? 내 자리야. 네, 카네님 한개 감사합니다. 뭐야 여긴? 뭐, 뭐야 이거? 뭐야 얘 누구야? 아니, 개미가 한 마리 사네? 뭐야 얘? 베라트릭스님 어서오세요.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얘? 어떤 놈이야? 어두운데 잘 다니네? 자 이제 잠깐 무적 없지 이제. 야, 좀 다이아는 하나 구해야지. 다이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왠지? 어 하고 죽었어. <laughs> 밴해주세요. 장난이고. 이거 광물, 광물 캘 때는 밴 안 돼요. 네, 그거 싸울 때. 싸울 때 자연사 하면은 밴이에요. 아이고, 버려야겠다 이제. 야, 철이 별로 없는데? 이거 나 지겠는데? 일 대 삼, 일 대 십칠 지겠는데 이거?